어제 약군을 분봉했더니 도봉이 발생했어요. 분봉하면서 뚜껑을 조금 열어놨었더니 도봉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이 도봉 방지를 위해서 벌들의 시선을 이쪽으로 끌게 해서 도봉을 이제 그 약군에 가고 있는 벌들을 일로 유도하는 겁니다. 약군 벌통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제 약군들한테 도봉이 붙었기 때문에 이 보온 덮개를 내려놨어요. 어차피 이거는 쪼개놓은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외역봉들은 없고 지금 내역봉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아놨어요. 분봉 통 이제 근처 한 이 미터 정도에다가 꿀장을 놓고서 벌들을 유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에 지금 도봉들이 몰리고 있잖아요. 이 도봉들이 절로 가는 겁니다. 여기 지금 도봉들이 오고 있는 거거든요. 약군에 먹이장을 해놨기 때문에 절로 갈 겁니다. 여기는 지금 이거 잠깐 내려놔야 돼요. 이거 올려놓게 되면 이제 도봉이 와서 이제 계속 도봉이 일로 들어갈 거니까 요걸 이제 보온 덮개 내려놓을게요. 여기 여섯 통 정도 되는데 이거 전부 이렇게 가려놨어요. 앞에 출입문으로 이제 도봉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지금 앞에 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이건 도봉들이에요. 도봉들을 이제 꿀장 쪽으로 유도할 겁니다. 이제 일로 이제 계속 이제 벌들이 오니까 벌들이 이제 도봉을 하고 있으면 약군들한테 갔던 도봉들이 일로 와서 이제 도봉을 하게 되겠죠. 저쪽으로 갔던 그 생각이 여기에 먹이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도봉을 하게 되면 전에 도봉하던 위치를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했다가 벌들이, 도봉들이 일로 많이 오잖아요. 도봉하고 있는 위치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흔들어 주는 거예요. 조금 이따 뚜껑을 닫아줄 거예요. 저쪽에는 이제 어느 저녁에 해놔갖고 말이 많이 왔는데 이쪽에도 하나 더 만들어 놨어요. 지금 여기 먹이장 갖다 빼놨잖아요. 꿀장을 빼놓은 거예요. 벌들이 지금 조금씩 오고 있는 건데 이제 여기 왔던 벌들이 다른 애들 데리고 올 거예요. 이 두 군데다가 이제 이 도봉들을 오게 하는 거죠. 그래갖고 저쪽에 약군에 지금 도봉하고 있는 벌들이 다 일로 오게 할 겁니다. 약군에서 도봉하던 벌들이 일로 오게 되면요, 그 도봉하던 위치를 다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여기 와서 도봉을 하게 되고 여기 이제 꿀장에 있는 그 먹이가 다 없어지잖아요. 그럼 벌들은 전에 도봉하던 위치를 기억하는 게 아니고 여기만 기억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꿀장에 먹이가 다 없어지게 되면요, 벌들은 도봉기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냥 스스로 자기 벌통으로 다 돌아가갖고 도봉기가 이제 사라지는 겁니다. 계속 소비를 넣어주는 게 아니에요. 굳이 이제 저쪽에다가 이제 먹이를 가져갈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여기까지 와서 훔쳐갈 이유가 없죠. 지금 뭐 여기 어 경비병들이 지키고 있는 데까지 와서 훔쳐갈 이유가 없죠. 저쪽에 지금 경비병도 없고 먹을 걸 훔쳐가기 좋은 곳이 있기 때문에 글로 다 가게 돼 있어요. 지금 유인하는 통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 도봉이들이 와서 이제 여기 와서 열심히 훔쳐가고 있어요, 지금요. 저기 보이시죠? 저 약군, 약군들에서 이제 도봉하던 벌들을 일로 유인시킨 거예요. 도봉들의 시선을 끄는 거죠, 이쪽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 와서 도봉을 하게 되면 저 약군에 가서 도봉할 이유가 없죠. 여기 벌들이 와서 여기 먹이장에 있는 먹이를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에서 다들 이렇게 목을 훔쳐가고 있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덮어놓고서 개포 덮고 뚜껑을 덮어줍니다. 수문으로만 벌이 들어가잖아요, 지금요. 수문으로만 벌이 들어가게끔 해놓습니다. 벌들이 전부 일로 와서 자유롭게 훔쳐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도봉 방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도봉이 생겼을 때는 이 방법을 쓰면 도봉을 다 막아낼 수 있습니다. 저쪽에까지 굳이 갈 필요가 없거든요. 여기 지금 먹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다 오게 되어 있습니다.